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도 머리 쉽고 예쁘게 묶어볼게요. 머리 반으로 나눠서 묶어준 상태고요. 위에 머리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줄게요. 이때 머리 넣어서 빼주기 전에 손으로 빗질한 후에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빼주세요. 이제 빼준 머리 손으로 이렇게 여러 번 빗질 해주시면 좋은 게 안에 접혀 있는 부분이나 좀 지저분한 머리가 정리돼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부분 묶어준 부분 가운데 공간이 너무 크잖아요. 이 부분을 최대한 작게 만들어 주시려면 밑에 머리를 잡아당길 수 있을 만큼 잡아당기시면 위에 머리가 좀 최대한 작아져요. 그런 후에 이제 모양 만들어 볼게요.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 주시면 되는데 이때 머리끈만 잡아당기시면 손가락 넣기 힘들어요. 그래서 위아래 누른 상태에서 두피 가까이 최대한 머리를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서 머리끈만 살짝 들어 올려서 밑에서 손가락 끼워서 위에서 머리 잡아서 그대로 빼주시면 돼요. 편하게 빼주시면 되고요. 이제 빼준 머리 위쪽 부분만 살짝 빼서 양쪽으로 벌려주세요. 크기 대충 만들어진 후에 마지막에 한 번 더 만들어주면 편하기 때문에 대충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줬다면 이 머리는 다시 아마 원위치로 옆으로 벌려도 다시 원위치로 될 거예요. 이건 가발이라서 벌려주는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저희 실제 머리 같은 경우는 제 머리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벌리면 다시 오므라들어요. 그래서 길이만 좀 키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에 머리, 머리끈 사이 손가락 넣어주시면 되는데 위에서 넣어주시는 게 아니라 방향 잘 보셔야 돼요. 밑에서 손가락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셔야 돼요. 꼭 한 바퀴 돌려주셔야 돼요. 밑에서 넣은 상태에서 한 바퀴 돌려주셔야지 머리 넣었을 때 머리가 풀리지 않아요. 이렇게 밑에서 잡아서 한 바퀴 돌려주신 후에 밑에 머리 그대로 반 접는다는 느낌으로 접어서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그대로 살짝 느슨하게 잡아서 반 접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잡고 잡는 위치에 따라서 머리 크기가 달라져요. 머리 모양 크기가. 그래서 남은 머리 길이에 따라서 잡아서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남은 머리가 길다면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전 한 번만 돌아갈 길이기 때문에 가발은 한 번만 돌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머리가 짧다면 밑에 머리 크기를 조금 작게 만들어서 남은 머리를 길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세요.
너무 짧으면 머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가발보다는 조금 더 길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머리 원하는 만큼 벌려주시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 머리는 다시 이렇게, 이렇게 아무래도 벌려주는 대로 그대로 있지 않고, 그래서 조금 더 위쪽 부분을 과감하게 벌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바로 연결해서 제 머리로 보여드릴게요. 머리 반으로 묶은 상태에서 위에 머리 공간 사이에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주세요. 위에 공간 최대한 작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머리끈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주세요. 위쪽 부분만 벌려주시는데 옆으로 벌리는 머리는 다시 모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길이만 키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에 머리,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머리 잡고 뭐 넣고 빼는 방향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길지 않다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두셔도 돼요. 위쪽 부분은 좀 과감하게 벌려주셔야지 전체적으로 모양이 예뻐요. 그래서 오늘 헤어는 약간 집게핀 머리끈으로 묶, 묶었지만 약간 집게핀으로 한 것 같은 느낌으로 해봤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